뽕숭아학당 임영웅 연기력까지 찐진. 전광렬과 크림빵 뽕동단결 특급 연기 콜라보. 안녕하세요. 못하는 게 뭐야? 연기력까지 찐진 젠이다. 뽕숭아학당 임영웅이 전광렬과는 특급 연기 콜라보를, 박시후와는 2020 더 블루를 결성해 눈호강과 귀호강을 선사하며 안방극장을 점령한다. 7월 1일 방송한 TVCHOSUN 뽕숭아학당 8회에서는 임영웅이 바람과 구름과 비 촬영 현장으로 향하는 스쿨봉버스에서 즉석 상황극 크림빵의 찐 행복으로 연기장인 의 면모를 아낌없이 발휘한다. 지난 방송분에서 트롯맨 F4는 전설의 연기반 졸업생 전광렬과 박시후를 만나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 캐스팅 배역을 놓고 연기 오디션을 받은 후 각각 배역을 배정받았던 상황. 이어 버스를 타고 촬영장으로 향하던 트롯맨 F4와 전광렬, 박시후는 간식으로 크림빵을 받았고 먹방을 펼쳤다. 그리고 원조 짤 생성 전문 배우인 전광렬로부터 전대미문 크림빵 짤 시범을 실물로 영접하며 탄성을 쏟아내던 임영웅은 영감을 받아 크림빵 찐 행복 즉석 연기를 선보였다. 빵을 훔쳐 먹다 걸리는 재미있는 상황극 설정에 물오른 연기력을 더한 임영웅은 전광렬에게 극찬을 받았고 감성장인을 넘어 신흥짤 부자 대열에 등극하는 영광을 누렸다. 더욱이 크림빵으로 연기력을 인정받은 임영웅은 무조건 저장을 부르는 또 다른 짤 생성에 도전했다. 박시후와 함께 90년대 남성 듀오 가수 더 블루 위 그대와 함께를 열창했던 것. 두 사람이 결성한 2020 더 블루가 초특급 비주얼을 선사하면서 우무 듀엣 무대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특히 트롯맨 F4는 본격적으로 바람과 구름과 비 촬영에 나서는 모습으로 이목을 집중시켰다. 긴장감이 역력한 표정으로 첫 드라마 현장에 진입한 트롯맨 F4는 역할에 맞춰 조선시대 의상으로 한복, 사극 분장을 마친 후 리허설을 진행했던 터. 바람과 구름과 비, 윤상호 감독은 임영웅에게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무사의 상이라며 기대를 드러냈고, 장민호에게는 타고난 배우의 얼굴이라면서 감탄을 쏟아냈다. 이어 방송 3사 연기 대상을 꿈꾸는 이찬원은 특별한 연기 한 수를 배웠고, 뮤지컬 경력이 있는 영탁은 연기력이 뛰어나다는 특급 칭찬을 받았다. 하지만 트롯맨 F4 중 한 명이 연기구멍이라는 예상 밖 독설을 받으면서 현장은 충격에 휩싸였다.
과연 윤상호 감독의 한마디에 연이은 NG를 발생시킨 트롯맨 F4는 누구일지, 트롯맨 F4는 무사히 생애 첫 사극 연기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증을 높이고 있다. 제작진 측은 트롯맨 F4는 연기 수업 실전편을 통해 지금까지 선보인 적 없는 감춰왔던 연기력을 아낌없이 대방출했다며 생애 첫 사극 연기로 바람과 구름과 비, 현장의 마음을 사로잡은 네 사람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촬영 현장 공개에 많은 기대를 부탁드린다고 전했다.